안녕하세요. 일단은 제가 두 번째 영상을 올릴 때 구독자분들이 열두 분 구독을 해주신 상태였거든요. 일단 정말 저는 그것도 되게 놀랍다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제가 올린 영상을 어떻게 검색해서 보시는 걸까 너무 검색, 궁금하기도 했고, 알고리즘에 떴다고 해서 다 클릭해서 보진 않잖아요. 너무 신기하다 이러고 있었는데 그날부터 댓글이 계속 달리고 어, 많이들 보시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알고리즘에 떠서 봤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계속 계속 그 조회수도 늘고 늘어서 제가 오늘 퇴근하고 와서 보니까 유튜브 스튜디오라고 그 영상을 관리할 수 있는 플랫폼이 있더라고요. 거기서 보니까 지금 음, 천 보이시나요? 천열세 분이 구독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천 명을 넘겨가지고 일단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아니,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한편으로는 되게 그냥 저는 제 얘기를 하려고 만든 채널인데 이렇게 제 기준, 물론 훨씬 막 만 명, 막 십만 명 많은 크리에이터들이 있지만 일단은 어, 구독해주신 분들, 그 다음에 댓글 달아주신 분들도 너무 감사드려요. 왜냐면은 영상을 봐주시는 것만으로도 저는 감사한 일인데 시간을 내서 그렇게 댓글을 다자, 달아주셨다는 거에 너무 감동을 받았고요. 이상한 댓글도 있긴 있었지만 어, 커밍아웃 영상에서는 응원한다는 댓글이 정말 많아서 오히려 제가 감동을 받은 것 같아요. 제가 더 위로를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어, 특히 그 영상에서는 이제 제가 댓글에 고정을 해놓기도 했는데, 사실 우리가 커밍아웃 하지 않았다고 해서 죄책감을 느끼거나 그 다음에 내가 빨리 커밍아웃 해야 하나? 그런 압박감을 느끼거나 부담을 느끼거나 어, 사실 그럴 필요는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거기 링크에 이제 아리아나 그란데가 콘서트에서 팬들한테 한 그런 짧은 스피치 같은 게 있는데, 이제 거기서는 거기서도 비슷한 말이 나와요. 전혀 서두를 필요가 없고 누군가 강요해서도 안 되고 이제 그런 내용인데, 아직 안 하신 분들은 뭐 꼭 해야 된다 그런 영상은 절대 아니고요. 커밍아웃이라는 거는 그냥 내가 하고 싶을 때 내 마음이 제일 이때 해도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을 때 그때 하는 게 제일 맞다고 생각이 들고요. 결과를 떠나서 예, 그거를 이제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dating 앱은 뭐 <laughs> 거기서도 이제 다음 영상이 많이 어, 다음 영상 기다릴게요. 이제 그래서 제가 결혼을 주제로 하나 찍어놓은 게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회사 생활하면서 그동안 어, 살아남았는지, <laughs> 네, 그 아무래도 막 여자친구 있는지 없는지 이런 거 되게 궁금해하잖아요, 회사에서. 그 다음에 뭐 소개팅 해줄게 뭐 그런 얘기들 관련해서 영상을 좀 찍어 놓은 게 있었는데 결론도 좀 미흡한 것 같고 좀 보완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업로드는 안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빠른 시일 내에 이번 주 내로 이제 영상을 업로드 하려고 계획하고 있어요. 근데, 근데 그거를 올리기 이전에 먼저 갑자기 구독자가 천 명이 돼서 너무 좀 너무 당황스럽고 두 영상에 관심 가져주신 분들한테 진짜 정말 다시 감사 인사를 드리는 바이고요. 어, 앞으로 뭐 근데 어떻게 하면 많은 사람이 니즈를 뭐 충족할까 이런 것보다는 그냥 저는 제가 이제 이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랑 제가 그동안 뭐 어떻게 대처해왔는지 어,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